어, 버려. 낙오된 자는 버린다. 그것이 바로 이 에피소드 쓰리의 철칙 같은 거. 오오오. 야, 확실히 일 화를 넘기니까 잘하네, 사람들이. 아, 근데 이 사람들 우리의 뺑글뺑글 원칙을 아나? 이 사람 뺑글뺑글 모르는 거 아님? 일로 일로 come on come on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오라고. 튀지 말라고. 당당히 지금 버티라고요. 근데 어찌저찌 딜이 되긴 한다. 야, 야, 핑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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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. 오. 안 돼! 아, 뭐 이딴 게 다 있어. 아. 아니, 몰랐어, 얘는. 자지, 잠만, 잠만. 아, 진짜 미치겠네. 일부러 그러는 거지. 일부러 그러는 거지. 아! 아! <laughs> 지금 당황해서 단체로 죽어나가는데? 저 뭐야, 왜 저렇게 죽음? 아! 미안. 어, 어, 뭐야, 죽은 사람 없네? 죽은 줄? 맥스랑 하나가 됐어? 일단 민트 같은 경우는 스치면은 피가 겁나 쑥쑥 다름. 아, 무서웠어. 무서웠어. 역시 내가 힐하는 게 제일 좋네. 아닌가? 아, 네? 저기요. 어이가 없네. 아, 미치겠네. 아. 아. 아! 어, 안 돼. 버텨, 버텨! 아. 아, 저 킹받는 교장 표정이 너무 싫어. 진짜 뭔가 하등한 것들 이러는 느낌. 협동이야? 아! 개망했다!
동전으로 갈 수도 있어.
나 어딨지? 아, 나 여기 있구나. 나 나를 못 찾고 있었음. 나 죽을 뻔했음, 방금. 이, 여기서 가스 한번 분출하면 다 죽죠?
실력이 처참하시네요. 아, 망했다. 아, 뭘 어떻게 하는지 모름, 잘. 어? 어? 아닙니다. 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 나 그러면 팀킬 할 거야. 팀킬, 팀킬. 스슥, 아, 아, 안 돼! 아! <laughs> 됐어. 어, 얘, 얘가 된다고? 어, 됐다. 위로. 끝으로. 밑으로. 오케이. 어?
I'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.
오케이, 나이스. 아고, 잘한다. 잘한다. 이쪽으로. 이쪽으로! <laughs> 네, 야, 나 살았어. 야, 아공 모임? 아. 패턴 조심. 위로, 위로. 밑으로. 여기로. 가운데! 아! 솔직히 파밍이 제일 쉬움. 나 이거 사람들 목소리 내보내고 싶은데 사람들이 다 낯을 가려. 나 빼고. 응? 다 목소리 나오기 싫대. 이러시면 불미스럽습니다, 진짜로. 어, 불미스러워. 어떡해. 소스님 불미스럽겠다. 우리 가운데로 오면 안 죽. 다행이다. 아니, 저기요. 아. 오, 오, 무서워요. 무서워. 무서워. 잠시만, 왜 자꾸 죽어? 왜 자꾸 죽어? 무서워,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조심해. 조심하세요. 아니, 이거 뭐냐? 오, 오, 밍식! 밍식 지렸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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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비밀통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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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통로. 오. 잠시만. 그놈은 살리고 죽, 죽는다. 아! 아, 나 이번엔 진짜, 진짜 진심으로 깬다.
됐어. 나이스. 오, 야, 벌써? 야, 이거, 이게 때리는 게 더 빠르겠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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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. 됐다. 어, 야, 이거 곧 있으면 안 돼, 안 돼. 아! 개망했다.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어차피 우리 못 깨. 가운데. 야, 이거 우리 타임 맞춰서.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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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끝, 끝, 끝. 조심해. 나이스. 오, 깼다.
개 힘드네, 미친.
자, 자, 이렇게 <laughs> 무미건조하게 엔딩, 엔딩 했습니다. 그냥 끝내겠습니다. 이거 너무 무미건조해서 뭐 할 게 없어요. 바이바이.